안녕하세요. 하루일분입니다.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드릴게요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칠 년 넘게 못 갚은 빚, 나라가 대신 갚아준다더라. 오천만 원 이하 빚이면 전액 탕감도 가능하다더라. 그 얘기 진짜입니다. 이재명 정부가 확정한 정책입니다. 그럼 나는 받을 수 있을까요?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정책이 왜 나왔을까? 빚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살아온 사람들, 칠 년, 십 년, 신용불량자라는 이유로 취업도 못하고 대출도 안 되고 전화 한 통에도 가슴이 철렁했던 분들 많으시죠? 정부는 이런 분들에게 이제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겠다는 겁니다. 그게 바로 빚탕감 정책입니다. 누가 받을 수 있나? 조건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칠 년 이상 연체된 빚. 둘째, 오천만 원 이하. 셋째, 담보 없는 채무. 즉, 집이나 차를 담보로 한 건 제외됩니다. 어떻게 해주나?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됩니다. 소득이 거의 없고, 재산도 없고, 갚을 능력도 없으면 전액 탕감, 아예 빚을 없애줍니다. 조금이라도 상환 능력이 있다면 원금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감면해주고 나머지는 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나눠서 갚게 해줍니다. 예시로 들어볼게요. 예를 들어 칠 년 전에 밀린 채무가 삼천만 원이다. 그동안 갚지 못해서 이자만 불어났는데 재산도 없고 건강도 안 좋고 일도 못한다. 이런 분이라면 전액 탕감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예, 어느 정도 건강하고 소득이 조금 있다. 그럼 삼천만 원 중 이천칠백만 원은 감면되고 삼백만 원은 십 년 동안 천천히 갚는 겁니다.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정부가 배드뱅크라는 기구를 만들어서 이 연체된 채권을 사들입니다. 그 후 탕감하거나 감면해주는 구조입니다. 예산도 이미 확보됐어요. 정부에서 사천억 원, 은행 등 금융권에서도 사천억 원, 총 팔천억 원 규모로 추진됩니다. 총 대상은 얼마나 될까? 이 정책의 예상 대상은 무려 백십삼만 명입니다. 총 채무액은 십육조 사천억 원. 규모도 어마어마하죠? 언제부터 시행되나요? 지금은 예산이 확정됐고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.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신청하나요? 아직 구체적인 신청 창구는 공개 전이지만 이전 사례들을 보면 이렇게 예상됩니다. 캠코 홈페이지, 금융위원회 홈페이지, 제휴은행, 서민금융진흥원 지점, 읍면동 주민센터나 복지센터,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하도록 준비된다고 합니다. 신청할 때 필요한 것들, 본인 신분증, 연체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, 재산 내역, 소득 내역, 건강보험료 납입 증명서 등 이건 지자체나 기관에서 도와주기도 하니 어렵지 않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도 있어요. 모든 빚이 탕감되는 건 아닙니다. 도박, 유흥, 주식 같은 사행성 대출은 제외됩니다. 또 국세 체납이나 법적으로 확정된 배상 책임은 별도입니다. 찬반이 갈립니다. 찬성하는 쪽은 이렇게 말해요. 정말 너무 힘들게 살아온 분들, 한 번은 기회를 줘야 하지 않겠나? 이제는 다시 일어나서 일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. 하지만 반대하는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뼈 빠지게 갚았는데 갚은 사람은 뭐가 되나? 이러면 누가 성실하게 빚을 갚으려고 하겠나? 그래서 정부는 심사 기준을 엄격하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내가 해당되나? 꼭 확인해 보세요. 칠 년 이상 빚을 못 갚고 있다면, 오천만 원 이하 채무라면, 담보 없는 대출이라면, 최근 소득이 거의 없거나 재산이 없다면 일단 대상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. 꼭 신청하세요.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. 꼭 내가 신청해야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. 지자체나 주민센터의 채무조정 대상인지 알고 싶다. 말씀만 하셔도 도와주실 거예요. 마무리 말씀. 어르신, 살다 보면 참 마음고생 많으셨죠? 빚 때문에 사람 구실 못하고 전화벨만 울려도 놀라고 앞날이 막막했던 시간들, 이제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정부가 그걸 돕겠다고 나선 겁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하러 갑니다. 댓글 하나 남겨주세요. 하루 일 분은 늘 어르신과 중장년 분들의 든든한 정보 창구가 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고맙습니다.